지금 이 순간에도 아무 느낌 없이 조용히 수명이 줄어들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병원에 자주 가지도 않고 특별히 아픈 곳도 없는데 반대로 칠십 세가 훌쩍 넘었는데도 허리 곧게 펴고 지팡이 없이 걷고 아흔 살을 훨씬 넘어도 문제없어 보이는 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이 두 부류의 차이, 운이나 유전 때문일까요? 그래서 오늘 저는 나는 칠십 세 넘어서 이 다섯 가지만 있으면 아흔 살은 기본입니다. 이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으셔야 하는 이유도 분명합니다. 이 다섯 가지는 병원 검사표에 잘 나오지도 않고 누가 일부러 알려주지도 않지만 수명을 가장 정확하게 가늠해주는 신호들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여러분께 질문부터 드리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몸이 유난히 굳어있고 잠깐 움직이기 전까지는 허리나 다리가 잘 안 풀리십니까? 시장이나 마트에 다녀오면 예전보다 숨이 더 차고 걸음이 느려졌다는 느낌이 드십니까? 병원에서 약은 꾸준히 드시는데도 몸이 개운한 날보다 피곤한 날이 더 많으신가요? 이 중에서 두 가지 이상 고개가 끄덕여지셨다면 지금 여러분 몸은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안에서는 속도가 떨어지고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건 나이 탓이 아닙니다. 칠십 세가 넘었다고 해서 모두 같은 속도로 늙는 건 절대 아닙니다. 칠십 대, 팔십 대 어르신들을 뵈면서 한 가지 확신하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아흔 살을 넘겨도 비교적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은 특별한 약을 먹거나 힘든 운동을 하신 분들이 아니었습니다. 대신 몸 상태를 보여주는 신호 다섯 가지를 놓치지 않았던 분들이었습니다. 이 다섯 가지는 검사 결과표보다 먼저 몸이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마치 자동차의 경고등이 켜지듯 우리 몸도 미리 알려줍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이 신호를 나이 들어서 그렇지 하고 넘긴다는 겁니다. 그 순간부터 몸은 속도를 더 잃기 시작합니다. 특히 칠십 세 이후에는 몸의 모든 기능이 각자 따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혈관, 뇌, 근육, 균형 감각이 하나로 연결돼 움직입니다.
혈관이 굳으면 심장이 더 힘들어지고 심장이 힘들어지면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걷는 속도가 느려지면 넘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이건 연쇄 반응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칠십 세 이후 건강은 하나만 좋아서는 안 됩니다. 다섯 가지 중 하나라도 크게 떨어지면 전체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이 다섯 가지만 유지돼도 아흔 살은 결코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부터 말씀드릴 이 다섯 가지는 운동선수처럼 몸을 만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병원에 매달리라는 말도 아닙니다. 집에서, 일상에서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기준입니다. 다음 이야기부터는 이 다섯 가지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이것들이 칠십 세 이후 수명을 가르는 기준이 되는지 하나씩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내가 지금 확인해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이거 남 이야기 아니네? 이런 생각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 주십시오. 이 한 번의 클릭이 이런 건강 정보를 더 많은 분들께 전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도 함께 눌러 두시면 칠십 세 이후 꼭 알아야 할 걷는 힘, 혈관 상태, 뇌 건강, 넘어짐을 막는 방법까지 제가 하나씩 어려운 말 없이 계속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 두시면 놓치기 쉬운 중요한 이야기들을 그때그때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광고를 보기 위한 채널이 아니라 여러분이 오래 덜 아프게 사시기 위한 채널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여러분 몸이 지금 어느 쪽으로 가고 있는지 분명히 보이게 해드리겠습니다. 칠십 세가 넘어서 몸이 무너지기 시작할 때 다리가 아니라 허리가 아니라 의외로 손부터 달라집니다. 손에 힘이 빠졌다는 건 단순히 손 근육 하나가 약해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온몸이 힘을 쓰는 속도가 느려졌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아무 생각 없이 하던 일들이 요즘은 괜히 한 번 더 힘을 주게 되지 않으십니까? 병뚜껑을 열 때, 비닐봉지를 뜯을 때, 장바구니를 들 때 말입니다. 이런 변화는 힘이 약해졌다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손은 우리 몸에서 힘을 가장 빠르게 전달하는 곳입니다. 손에 힘을 줄 때는 심장이 박자를 맞추고 호흡이 따라가고 어깨와 팔, 등 근육이 동시에 반응합니다.
이 과정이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몸이 아직 잘 굴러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손에 힘이 빠지기 시작했다면 이 연결이 예전만큼 부드럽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치 리모컨 버튼을 눌렀는데 티비가 한 박자 늦게 켜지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그래도 걷는 건 괜찮다, 아직은 버틸 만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몸은 항상 작은 곳에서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 손에서 시작된 느려짐은 조금씩 팔로, 어깨로, 그리고 결국엔 다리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손에 힘이 빠진 분들 중 상당수가 몇 년 사이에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계단이 부담스럽고 넘어질 뻔한 경험이 늘어납니다. 이건 병이 갑자기 생긴 게 아닙니다. 이미 손에서부터 속도가 줄어들고 있었던 겁니다. 의자에서 일어나실 때 손으로 팔걸이를 꼭 잡으십니다. 예전에는 다리 힘으로 일어나셨는데 이제는 손에 더 의존하게 된 겁니다. 이 변화가 의미하는 건 분명합니다. 몸이 스스로를 지탱하는 힘이 조금씩 줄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건 이제 늙어서 어쩔 수 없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손은 칠십 세 이후에도 가장 빨리 반응하는 부위입니다. 다시 쓰기 시작하면 생각보다 빨리 돌아옵니다. 손에 힘을 주는 행동은 온몸에 아직 쓸 수 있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면 몸은 힘을 아끼는 모드에서 다시 움직이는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 차이가 쌓이면 몇 달 뒤 모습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칠십 세 이후 건강을 이야기할 때 항상 손 이야기를 먼저 꺼냅니다. 이걸 놓치면 다른 걸 아무리 해도 회복 속도가 느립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나도 요즘 손이 예전 같지 않은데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이미 몸은 여러분께 힌트를 주고 있는 겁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손에서 시작된 이 변화가 왜 몸의 중심을 흔들기 시작하는지, 그리고 서 있을 때 불안해지는 순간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아주 쉽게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시면 왜 어떤 분들은 넘어지기 전부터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었는지 분명히 보이실 겁니다. 칠십 세가 넘은 분들이 의자에서 일어나실 때 아무 말 없이 손부터 뻗는 겁니다. 팔걸이를 잡고 책상을 짚고 벽을 한 번 더 확인합니다. 예전에는 생각하기도 전에 몸이 먼저 반응했습니다. 방향을 바꿔도 몸을 돌려도 균형은 자동으로 맞춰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몸이 묻기 시작합니다. 지금 움직여도 될까? 조금 천천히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 질문이 생겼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변화입니다. 우리 몸은 가만히 서 있을 때조차 계속 미세하게 흔들립니다. 그 흔들림을 뇌가 계산해서 다리와 허리에 바로 명령을 내려 균형을 잡습니다. 이 과정이 빠르면 사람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계산이 반 박자만 늦어져도 몸은 불안을 느낍니다. 그래서 신발을 신다가 옷을 갈아입다가 고개를 돌리는 순간에 괜히 한번 멈추게 됩니다. 이건 어지럼이 아닙니다. 다리 힘이 빠진 것도 아닙니다. 몸을 통제하는 속도가 느려졌다는 신호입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몸은 불안을 느끼면 바로 전략을 바꿉니다. 빨리 반응하지 말자. 안전하게만 움직이자. 그래서 걸음이 조심스러워지고 보폭이 줄어들고 사람 많은 곳을 피하게 됩니다. 이게 반복되면 몸은 이렇게 기억합니다. 이 정도 속도가 내 한계다. 이 순간부터 중심은 더 느려지고 균형은 더 약해집니다. 제가 안타깝게 보는 경우는 이 신호를 나이 들어서 그렇지 하고 넘긴 분들입니다. 그런데 어느 한쪽이라도 조금씩 버거워지기 시작하면 몸은 바로 신호를 보냅니다. 속도를 낮추자. 이건 고장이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선택입니다. 그래서 칠십 세 이후에 걷는 속도가 느려진 분들은 몸을 아껴 쓰는 모드로 들어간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 모드가 길어질수록 몸은 더 느려진다는 겁니다. 보폭이 줄어들고 팔 흔들림이 작아지고 발이 바닥에 붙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이 변화는 눈에 잘 띄지 않지만 몸 안에서는 큰 차이를 만듭니다. 움직임이 작아지면 심장은 덜 뛰고 호흡은 얕아지고 근육은 쓰임을 잃습니다. 그러면 몸은 이렇게 판단합니다.
이 정도만 써도 되겠구나. 이 판단이 반복되면 걷는 속도는 점점 새로운 기준이 됩니다. 예전보다 느린 속도가 몸의 보통이 되는 겁니다. 저기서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걷는 속도는 결과이지 원인이 아닙니다. 원인은 앞에서 말씀드린 손의 반응, 몸의 중심, 그리고 움직임에 대한 자신감입니다. 이 세 가지가 조금씩 무너지면 걷는 모습은 반드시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걷는 속도가 느려졌다고 해서 무작정 운동을 시키지 않습니다. 먼저 몸이 왜 아껴 쓰는 선택을 했는지를 살펴봅니다. 이걸 이해하지 못한 채 억지로 빠르게 걷기만 하면 몸은 더 움츠러듭니다. 하지만 반대로 몸의 흐름을 이해하고 하나씩 되살리기 시작하면 속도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칠십 세 이후에도 걸음이 또렷한 분들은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몸을 다시 움직이는 쪽으로 설득한 분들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왜 어떤 분들은 몸이 점점 굳어가고 작은 동작 하나에도 숨이 차는지, 그리고 몸이 굳는다는 말이 단순히 근육 문제가 아니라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여러분은 이미 몸의 중요한 변곡점을 지나고 계신 겁니다. 어느 순간부터 양말을 신는 일이 괜히 귀찮아집니다. 허리를 조금 숙였을 뿐인데 숨이 먼저 차고 손이 발끝까지 가는 게 예전만큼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이럴 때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몸이 좀 굳었네? 스트레칭을 안 해서 그런가 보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건 단순히 몸이 뻣뻣해진 문제가 아닙니다. 몸속 흐름이 짧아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몸이 굳는다는 건 근육 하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근육이 굳으면 그 안을 지나는 길도 같이 굳습니다. 이 길이 바로 피가 오가는 길입니다. 마치 겨울에 오래 방치된 수도관처럼 안쪽이 딱딱해지면 물은 끝까지 잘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몸이 굳기 시작한 분들은 손끝, 발끝이 예전보다 쉽게 차가워지고 작은 동작에도 피곤함을 먼저 느끼게 됩니다. 몸이 부드러울 때는 움직임 하나하나가 피를 밀어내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작은 동작에도 몸이 가볍게 반응합니다. 하지만 몸이 굳어가면 이 펌프가 점점 작아집니다. 그러면 심장은 더 힘을 써야 하고 호흡은 얕아지고 사람은 쉽게 지칩니다. 이 변화는 어느 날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조금씩 아주 조용히 진행됩니다. 허리를 깊게 숙이지 않게 되고 물건을 바닥에서 집을 때 자연스럽게 무릎 대신 허리를 쓰고 몸은 점점 덜 움직이는 방향으로 선택합니다. 문제는 몸이 굳어갈수록 사람 마음도 같이 굳는다는 점입니다. 괜히 무리하지 말자. 이 정도면 됐지. 이 말이 늘어날수록 몸은 더 움직이지 않으려 합니다. 그러면 굳음은 더 빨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몸이 굳었다는 말을 들으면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분은 몸에 끝까지 쓰는 길이 점점 닫히고 있구나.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단계 역시 늦지 않았습니다. 몸의 유연함은 나이보다 사용 빈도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 칠십 세가 넘어서도 몸이 부드러운 분들의 공통점은 특별한 운동을 해서가 아닙니다. 몸을 끝까지 쓰는 습관을 놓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허리를 숙일 때, 팔을 뻗을 때, 몸을 돌릴 때 조금 더 쓰는 선택을 계속해온 분들입니다. 이 차이가 쌓이면 몇 년 뒤 모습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몸이 부드러우면 피가 잘 돌고 피가 잘 돌면 움직임이 다시 살아납니다. 그러면 앞에서 말씀드린 걷는 속도도 중심 잡는 능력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그래서 몸이 굳는다는 건 끝이 아니라 다시 풀어야 할 지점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모든 신호를 마지막으로 결정짓는 한 가지, 바로 스스로를 어떻게 규정하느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몸보다 먼저 늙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분들은 팔십 세가 넘어서도 여전히 움직이는 선택을 하는지 그 이유를 차분하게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신 분들은 이미 몸이 보내는 신호를 상당히 정확하게 듣고 계십니다. 비슷한 검사 결과를 가지고도 완전히 다른 선택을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분은 이제 이런 건 못해요. 나이 들면 다 그렇죠. 이 말을 먼저 꺼내십니다.
반대로 어떤 분은 조금 느려졌을 뿐이지 아직 쓸 수는 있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두 말의 차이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몸은 주인 말을 그대로 따릅니다. 이제 못한다는 말이 늘어나면 몸은 정말로 덜 쓰는 방향으로 정리됩니다. 움직임이 줄고 속도가 느려지고 불안해지고 결국 앞에서 말씀드린 손, 중심, 걸음, 유연함이 차례로 무너집니다. 이건 기분 문제가 아닙니다. 선택의 문제입니다. 몸은 늘 질문을 던집니다. 이걸 써도 될까? 움직여도 괜찮을까? 그때마다 괜히 하지 말자는 선택을 하면 몸은 그대로 정리됩니다. 필요 없는 기능으로 판단하고 아껴 쓰는 쪽으로 갑니다. 반대로 조심해서라도 해보자. 이 선택을 반복하면 몸은 여전히 자신을 쓸 수 있는 상태로 유지합니다. 몸은 나이보다 선택에 더 민감합니다. 칠십 세 이후에도 움직임이 또렷한 분들은 특별히 긍정적인 말을 하는 분들이 아닙니다. 대신 몸을 쓰는 선택을 끝까지 놓지 않은 분들입니다. 손이 예전 같지 않아도 괜히 한 번 더 써보고 중심이 불안해도 움직임을 완전히 줄이지 않고 걸음이 느려져도 아예 포기하지 않는 분들입니다. 이 작은 선택들이 앞에서 말씀드린 네 가지 신호를 다시 연결해 줍니다. 손이 다시 반응하고 중심이 깨어나고 걸음이 살아나고 몸이 다시 부드러워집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길게 드린 이유는 하나입니다. 나는 칠십 세가 넘어서 이 다섯 가지만 있으면 아흔 살은 기본입니다. 이 말은 자신감을 주기 위한 말이 아닙니다. 기준을 세워드리기 위한 말입니다. 손이 완전히 죽지 않았는지, 몸의 중심을 아직 느끼고 있는지, 걸음이 완전히 멈추지 않았는지, 몸이 아직 끝까지 쓰이고 있는지, 그리고 스스로를 아직 쓸 수 있는 사람으로 보고 있는지, 이 다섯 가지만 유지돼도 몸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나도 아직 괜찮은 쪽이네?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아주 잘하고 계신 겁니다. 만약 몇 가지는 놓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느껴지셨다면 오늘부터 하나씩만 다시 선택하시면 됩니다. 갑자기 달라질 필요 없습니다. 조금 더 쓰는 선택, 조금 더 움직이는 선택, 조금 덜 포기하는 선택이면 충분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그런 기준 하나를 남겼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여기까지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십시오. 이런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께 닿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도 함께 눌러 두시면 칠십 세 이후 꼭 알아야 할 몸의 신호와 선택들 앞으로도 차분하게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댓글로는 오늘 이야기 중에서 아, 이건 내 얘기다 싶었던 부분을 하나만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이 영상을 부모님이나 지인에게 조용히 공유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괜히 병원 가기 전에 한 번쯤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니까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건강 정보를 나누기 위한 것이며 개인 진단이나 치료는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조금 덜 아프고 조금 더 오래 스스로 걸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